안녕하세요. 아조씨의 게임세상의 아조씨입니다. 오늘은 전승에 대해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아직까지도 전승을 어떻게 올려야 하는지 갈피를 못 잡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초보자 분들도 알기 쉽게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나와 있는 전승의 종류는 해골, 기사, 유협, 유령이 있고 전승창에서 올릴 수 있는 영걸의 스킬 종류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4, 6 레벨 도달 시 모습이 바뀌고 영웅의 장착 시 사용 가능한 영웅 스킬. 두 번째는 땡땡 전승으로 라고 표기되어 있고 활성화 버튼을 눌러서 사용하는 활성화 스킬. 세 번째는 올리기만 해도 자동적으로 적용되는 패시브 스킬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일단 제 생각에 개발자의 의도는 해골, 연타무기, 기사, 반격무기, 유협, 치명타, 비수무기, 유령, 스킬무기로 분명하게 포지션을 나눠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럼 내가 쓰는 무기 그냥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하실 수 있지만 그러기엔 문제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영걸별로 업그레이드 비용과 시간이 상이합니다. 해골이 업그레이드 비용과 시간이 가장 적게 들고요. 유령이 가장 많이 듭니다. 검 무기를 쓰는 유저는 그냥 맘 편하게 해골을 사용하면 되지만 활, 둔기, 지팡이 유저는 자기에게 맞는 영걸을 올리다가는 시간과 골드가 너무 많이 소요됩니다. 일단 저는 뉴비들의 전승 어떻게 올려요? 하는 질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혹시 본인이 무과금, 소과금이라면 해골 전승을 올려라. 업그레이드 시간이 가장 짧고 골드 소모도 가장 적어서 초보자가 올리기에 가장 좋은 전승입니다. 그리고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연타는 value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시간도 비용도 성능도 뛰어나서 다른 걸 먼저 올릴 필요는 굳이 없습니다. 사실 중핵 과금러들도 굳이 다른 전승보다 해골을 우선적으로 올려 해골왕을 먼저 만드는 추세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답 나왔죠? 일단 어떻게 올려야겠지 모르겠다면 해골 전승을 올리시면 적어도 후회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 주관적인 의견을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죽음의 지팡이 유저로서 한번 생각해 봤는데 지팡이류는 무조건 유령을 올려야 효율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팡이가 해골을 활성화해서 얻을 수 있는 이점이 결국 연타 확률 밖에는 없는데 유령 전승 스킬들은 비싸고 시간이 많이 드는 만큼 성능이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 활성화 스킬부터 3레벨을 다 올리면 딜 플러스 제어 면역률 무시라는 말도 안 되는 스킬이 붙었습니다. 두 번째 스킬은 스킬 피해를 80%나 올려줍니다. 울보까지 올리면 영웅의 착용 시 스턴도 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유령이 비싸고 시간이 많이 된다 하더라도 저는 지팡이류는 유령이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팁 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른 영걸들의 스킬창을 유심히 보신 분이라면 아마 아실 수도 있겠지만 패시브 스킬을 올리다 보면 경감도 자연스럽게 올릴 수 있습니다. 경감, 이 게임에서 아주 중요한 건 알고 계시죠? 해골, 유협, 유령 전승은 4레벨 직전에 경감을 10% 챙길 수 있는데요. 기사만 특이하게 3레벨 전 위치에 있습니다. 스킬 경감이 부족하신 분은 기사를 3레벨 전까지 올려서 스킬 경감 10%를 빠르게 챙길 수 있으니 쉬엄쉬엄 기사 전승 레벨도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